사월 사일 수요일 첫 방송.
나는 소시지 코코몽, 장난꾸러기 코코몽, 뚝딱 발명왕 코코몽, 골목대장 코코몽. 발명품은 엉터리, 떴다 하면 사고뭉치, 잘난 척하긴 우주 최고지. 그래도 내 친구. 나는 소시지 코코몽, 장난꾸러기 코코몽, 뚝딱 발명왕 코코몽, 골목대장 코코몽. 모두 모여라. 야, 얘들아 안녕. 난 코코몽이야. 자, 오늘도 멋진 발명을 해야지. 어몽아, 빨리 와. 어몽, 어몽. 안녕? 난 예쁜 아롬이야. <laughs> 난 왜 이렇게 예쁜 거니? <laughs>
짜잔! 캐로님 등장이요. 내가 새로 만든 춤 보고 싶지 언니?
이런, 아그라 조심.
어, 토리야, 미안. 이따가 맛있는 쿠키 구워줄게. 두콩!
새콩! 난 매콩!
아그리가 쿠키 구워놨을까?
빨리 가보자. 자자, 조심조심. 빨리 빨리.
자, 좀 늦었지?
가자, 두리야.
어, 어, 같이 가.
바닥이도 데려가. 친구들 다 모였다. 오늘은 무슨 일이 벌어질까? 그럼 냉장고 나라로 출발!
두리야 놀자.
음, 정말? 그래. 진짜로? 아, 그래.
좋아, 좋아, 난 좋아. 밀어줘, 얼른 밀어줘, 세게. 난 싫어.
어, 왜?
아무튼 난 싫어.
아, 그래? 그럼 타지 마. 바닥에만 밀어줘야지. 준비됐나요?
아, 준비됐어요.
아, 라차.
아, 신난다, 신난다. 재밌다, 재밌어.
하, 아로미, 너도 태워줄까?
어? 어.
예. 예.
우와! 아니, 됐어.
싫음 말고. 야.
신난다. 너무 재밌어.
야.
나도 탈래.
아, 그럴래? 자, 간다.
<laughs>
예. 아, 자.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뭐 하긴 아로미 네가 탄 그네를 밀어주고 있었잖아. 아이, 왜 손을 놓고 그래? 꽉 잡고 있어야지. 아?
거짓말.
우, 뚜루, 뚜루.
너 정말?
아로미,
어,
어,
내가 밀어줄까? 내가 재밌게 밀어줄게.
어, 어, 그, 그래. 헤, 코코몽은 힘이 없어서 그네를 높이 못 밀거든? 코코몽은 힘이 너무 약해. 그치, 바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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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이, 무슨 소리? 내가 아까 아주 높이 그네 밀었잖아.
어. 응.
바다가 맞지?
아이, 그래. 아니야, 내 말이 맞아.
아니야, 내 말이 맞아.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럼 다시 해보면 되겠네. 코코몽 힘이 얼마나 센지 둘이랑 같이 해보면 되잖아.
좋아, 다시 해.
에헤.
아.
저,
야.
에헤, 저,
자. 으아짜.
저,
으아짜.
어?
어? 두리야, 좀 더 세게 밀어줘.
오, 저,
아이고.
아, 두리야, 넌 힘이 너무 세. 아로미!
내가 쌩쌩 돌릴 테니까 다들 기대해.
어? 에이, 뭐야. 내가 도와줄게. <laughs>
야!
내가 밀어줄게. 그게 좋겠어. 자, 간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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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럽다.
얘들아, 미안해.
두리 넌 힘이 너무 세. 어, 새콩이가 없어졌어.
나 여기 있어. <laughs> 재밌다.
우리도 탈래.
나도 탈래.
코코몽님이 먼저지.
이야! 우와, 우와.
어.
어, 아, 두리야, 너도 올라와. 같이 타자.
아, 아니야.
얼마나 재밌다고.
미끄럼틀 정말 재밌어, 두리야. 얼른 와.
에?
자.
우, 우, 어, 어, 어.
아,
난 안 탈래.
아니야, 우리가 도와줄게.
난 안 타도 돼.
그래도
잠깐만 있어봐.
응?
얘들아, 좀 도와줘.
어?
자, 다 같이 두리가 타도록 도와주는 거야. 알겠지?
어,
하나, 둘,
셋.
어, 어. 얘들아, 난 괜찮아. 에.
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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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어? 우리 동굴 달리기 하자!
동굴 달리기?
동굴 달리기?
좋아. 이긴 팀한테 맛있는 요리 해주기.
하, 달리기라면 문제없지.
흠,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음.
두리야, 너도 같이 해. 오몽이도.
나도?
자, 하나, 둘, 셋 하면 출발이다.
알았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자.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빨리! 어, 두리야, 뭐해? 빨리 들어가! 달려야지!
음,
자, 파닥이가 달려간다! 두리야, 뭐하고 있어?
어, 미안, 나 동굴에 못 들어가겠어.
뭐? 어, 어,
왜 그래?
아, 음,
어. 어.
음,
두리야 조심해.
두리야.
뭘, 난 그냥 갈래.
얘들아, 왜 거기 있는 거야?
어. 어. 아, 아, 두리야!
어?
저기, 저기 있는 시소 타자.
시소?
시소?
안 돼. 나랑은 아무도 같이 못 탈 거야.
다 방법이 있어. 이 코코몽님을 믿고 와봐. 얘들아, 빨리빨리. <laughs> 하하하, 다 같이 시소를 타자고.
어,
자, 둘이 여기 앉아.
으짜, 어, 어떡해.
자, 아로미 파닥이 시소에 타.
우리?
우리?
어,
어. 이제 두 콩, 세 콩, 네 콩이도 타. 좋았어.
좋았어.
우와.
어, 우와,
자, 이제 마지막 내 차례다. 어멍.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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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야, 둘이랑 시소 타는 거 너무 재밌다. 두리야, 너도 재밌지? 이제 우리 이렇게 함께 시소 타고 노는 거다. 알았지?
떼굴떼굴 굴려라, 떼굴떼굴 모여라, 코코몽이 부른다. 떼굴떼굴 굴려라, 떼굴떼굴 모여라, 코코몽과 손잡고 신나게 달리자. 코몽 코몽 코코몽이 나는 좋아. 오늘도 내일도 매일매일 같이 놀자.
그리고 모레도.
떼굴떼굴 굴려라, 떼굴떼굴 모여라, 코코몽과 손잡고 신나게 달리자.